모두들 애타게 휴대폰만 바라보며 누군가의 전화를 기다려본 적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자기야, 화났어? 왜 전화를 안 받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사진, 동영상, 동영상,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오빠, 우리 헤어져.
라는 문자를 받고 아니 갑자기 왜 그러... 오, 전화다. 여보세요? 고객님, 여기는 그 민국은행 중앙점인데.
제가 지금 거기인데요.
니네 누이자이.
응?
바로 보이스피싱입니다. 아무튼 전화를 받지 않는 그녀에게 답답한 마음에 도대체 왜 헤어지자는 거야? 라는 문자를 보내니 라는 말에 혹시 게임할 때 전화를 안 받아서 그런가?
잘 생각해봐.
라고 하기에는 에이, 그 잠깐 게임하는데 몇 번 못 받을 수...
오, 뭐야?
27통입니다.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여자친구나 엄마가
오빠, 왜 전화 안 받아?
아, 그게 그러니까
왜 안 받았는데? 말을 해봐.
라고 했을 때 변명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죠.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 그게 그러니까
아, 핸드폰을 깜빡하고 정수리에 올려놔서 진동 온지도 몰랐지 뭐야 <laughs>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뭐야, 말이야 방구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죄송합니다. 사실 이 실험을 보여주고 싶어서 한 빌드업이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우선은 핸드폰을 정수리에 올려놓고 전화를 걸어 진동이 느껴진다면 손을 들어 표시하도록 하죠. 사실 처음에는 이게 안 느껴진다고? 에이, 말도 안 돼 라는 생각으로 해봤는데 정말 진동이 울리자 느껴집니다.
아니 근데 이게 소리가 살짝 들리는 느낌?
때문에 멋대로 진동이 느껴진다고 착각하는 건 아닌가 싶어 이어폰을 끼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진동이 느껴진다 생각하면 제가 손을 들겠습니다.
유튜브 각을 잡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그래도 객관적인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초집중해 진동이 느껴지는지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흘러 2분 넘게 느껴본 결과
했어?
지금 계속 하고 있어.
오호호호! <laughs>
그런데 문득 제가 안 느껴졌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 때문에 그런 건 아닌가 싶어 보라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5분 동안 전화를 여러 번 걸었는데 진동을 못 느끼는 것 같아 역시 간절한 마음이 아닌 팩트였어 라고 생각하는데 뭐야, 느껴지는 거야?
오!
라고 생각하는 찰나
노래가 그 중간에 끊기는 시간 있잖아. 거기에서 소리가 들리면은 그때 느껴져. 이게 소리가 들리면서 뭔가 느껴지는 것 같아.
라고 말했는데 그럼 도대체 정수리에서는 왜 진동을 못 느끼는 걸까요? 하고 울리는 진동을 느끼는 부위는 피하 조직에 있는 파치니 소체로 근육 주변과 인대 사이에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요. 머리를 이루는 근육은 크게 이마 전체에 분포되어 있는 전두근과 뒷목과 인접한 후두근, 두개골을 모자처럼 덮고 있는 모상건막, 양쪽에 위치한 측두근이 있는데 정수리를 감싸고 있는 모상건막은 대부분 섬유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근육이 거의 분포해 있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정수리에 진동을 대도 진동을 느낄 수 있는 부위가 없어 느끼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수리 말고 얼굴의 측면이나 이마에 핸드폰을 대면 그곳에는 근육 주변에 파치니 소체가 있기 때문에 진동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